혹은 그렇지, 나는 여기 컴퓨터 아빠랑 애랑 같이 이제 게임도 할 수 있는 뭐 디귿자 구조, 어, 공간 효율을 가장 극대화해 가지고 이렇게 주방에 창은 요즘은 이제 무조건 필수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대표님은 이제 피씨방을 만들겠다.
뭐 음식 냄새라든지 할 때 여기 이제 막창 구조로 해가지고 돼야지 가능한데, 이렇게 해놓으면 위에 이렇게 먼지 쌓이고 하면 청소하기 귀찮잖아.
니트 같은 거는 건조기가 사용이 안 되잖아요.
아, 안 돼요?
그거 바로 니트 쪼그라들지.
어, 어. 아, 그래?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드레스룸이 이렇게 넓게 나 빠졌네. 너무 이 거의 호텔급 아닙니까?
음, 건식으로, 그죠?
예. 이거 화장대 말고 좀 고급스러운 단어가 있던데.
어떤 거요?
그 화장 파우더 룸. 아, 혹시 거기 오리 같은 것도 살란가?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대표님, 여기, 와, 여기 두산?
예.
이, 뭐예요, 이거?
네, 오늘 두산 물류창고.
아, 오늘 뭐 가구 사러 오셨어요?
<laughs> 물류창고 찍으러 온 건 아니고 느낌은 그런 느낌인데, 두산 트리븐 창원이라고.
음. 아,
트리븐이라는 브랜드 알아요?
근데 트리븐 어디서 많이 좀 들어봤는데?
성수동의 제일 비싼 아파트 트리마제.
네. 네. 어, 트리마제!
예.
그거랑 뭐 왜요? 무슨 상관이지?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곳에서 만든 고급 하이엔드 브랜드가 트리븐입니다.
음. 오.
이번에 이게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 건설이 트리마제를 지었는데 그게 트리븐, 그 건설사가 이걸 지었다고, 트리븐을.
그렇지. 어, 그렇지.
오.
이게 초 하이엔드급으로 나, 나온 브랜드인데, 어, 이번에 창원에 오게 되어서 오늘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음. 와, 안에 엄청 기대된다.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서 얼마나 고급인지 한번 구경해 봅시다. 물류창고 아닙니다. <laughs> 자, 트리븐 창원 팔십사 에이 타입을 어, 설명해 주실 우리 저 허지영 차장님을 모시고 잠시 안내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차장님, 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창원트리븐 허지영 차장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 유튜브 촬영 처음이시죠?
네.
어, 조금 뚝딱거리는 면에서도 <laughs> 예, 우리 한번 잘해봅시다 오늘.
네, 화이팅!
예. 자, 여기 뭐 신발장 뭐, 예, 고만고만하고, 예, 보시면 근데 내가 여기 롱부츠 같은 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했는데 진짜로 그런 게 있더라고.
사실 다 똑같이 현관은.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예, 어, 일반 거보다 높, 높은데 심지어 이런 게 있어서 이제 그런 것도 가능하다.
아, 여기가 지금 높네, 일반 아파트보다. 음. 음.
그리고 요렇게 팬트리, 팬트리.
뭐 팬트리겠죠? 음.
근데 여기가 안에 있는 그 팬트리하고 연결을 해서 확장을 해서 쓸 수가 있다 하더라고.
음. 아, 그러면은 요 뒤에 지금 주방 팬트리가 있는데 요 벽을 트면은 요거랑 그거랑 합치면 완전 대형 팬트리가 된다는 거네.
예. 그렇죠. 그렇죠. 대형 팬트리가 된다는 거죠. 예. 그거를 무상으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예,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오, 괜찮네.
여기 들어오시면, 자, 여기 욕실에, 어, 욕실에 타일이라든지 이런 건 되게 고급스럽게 돼 있는데, 뭐, 요런 거, 요런 세심함, 음, 요런 거 있다는 거.
음. 네. 음. 뭐 요즘에는 다 그렇게 하더라고.
그걸, 좀- 아, 다, 다른 데도 이런 거 있어. 나 처음 봤는데.
네, 다 있어.
자, 여기 들어오면 작은 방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창 되게 크다, 그죠?
예, 창문도 되게 크고 길고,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이 이렇게 네 칸으로 되어 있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여기가 방이 넓다는 거죠.
길고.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요게, 어, 발코니 확장을 하면 요거는 무상으로 지급을 해 주신답니다.
오, 그러면 그냥 무상이네요. 발코니 확장은 요즘 다 해야 하니까.
그러니까 무상인 거지. 당연하지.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다.
뚜벅뚜벅 혼자 가시네.
음. 자, 여기 두 번째 방 보면 아까 그 입구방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네.
근데 보신 것처럼 이렇게 창이 길게 나와 있어 가지고 여기 보면 <laughs> 삼 점, 삼 점 사오에서 이 점 칠 미터, 보통은 이제 삼 미터인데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작기는 한데 그래도 뭐 전혀 작다는, 어, 자, 왜냐하면 이게 창이 크잖아.
몇 미터랑 몇 미터인데요? 음. 근데 큰데요, 방이. 네.
어, 창이 크기 때문에 개방감, 꾸스크 좋지.
개방감이 조금 좋은가?
개방감. 개방감이 좋기 때문에 이제 넓어 보이는.
아니에요. 근데 개방감을 떠나서 크네요.
어. 아, 아, 그래?
네.
어, 그래서 어, 충분히 이제 아이들 방으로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까 그 얘기했던 입구 팬트리하고 연결할 수 있는 거, 어, 현관 창고랑, 그러니까 이것만 해도 큰데, 이제 만약에 뭐 이제 앞에 거 하고 확장을 하면 여기 뚫려 버리니까, 어, 그러면 그렇죠.
팬트리, 아, 합칠 수 있는. 와, 크다. 음. 음. 그러니까 내 취향에 맞게끔 하면 되겠네요.
예.
근데 저는 따로 할 것 같아요.
따라한다고?
현관에 어, 뭐 유모차나 자전거나 골프백이나 넣고 여기는 주방 음식이랑 합쳐지지 않게.
어. 어. 예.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 특징이 팔사 타입인데 이렇게 알파룸을 준다.
어, 이거 뭐예요, 여기는? 아, 여기 지금 주방 옆이네요.
어, 주방 옆에 팔사 타입인데, 나는 이 공간이 진짜 필요한 게, 이제 내가 초등학생 딸이 있다 보니까 요즘 애들이 컴퓨터를 하는 시간이 너무 많아.
오. 음. 네.
이제 방에다가 설치를 해 놓으면 얘가 뭘 하는지 모르겠어.
음.
근데 요렇게 이제 공용 공간에다가 설치를 하면 아이들이 이제 컴퓨터를 얼마나 쓰는지 뭐 이런 것들도 이제 관리를 할 수가 있어서 나는 요런 게 필요하고, 혹은 그렇지, 나는 여기 컴퓨터 아빠랑 애랑 같이 이제 게임도 할 수 있는 뭐 그런 공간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나는 이제 알파룸, 어, 여기 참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 주방이 되게 세련되죠.
음. 문도 있고. 대표님은 이제 피씨방을 만들겠다. 음. <laughs> 같이. 음. 와, 주방도 지금
보시면 이제 요거, 요거를 이제 디귿자 구조, 어, 공간 효율을 가장 극대화해 가지고 여기서 요리를 하면서, 어, 요렇게 이제 아이들하고 또 대화를 하거나 뭐 여기서 또 요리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이제 설거지도 가능하고, 그래서 주부님들의 그 이동 동선을 가장 작게 만들어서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식탁도 보면 이게 육 인용이거든요.
그렇지. 어. 근데 요게 들어가도 주방이 훨씬 뭐 이게 작아 보이지 않는, 예, 그런 장점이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주방에 창은 요즘은 이제 무조건 필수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음식 냄새라든지 할 때 여기 이제 막창 구조로 해가지고 돼야지 가능한데, 여기는 이제 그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아, 요런 식으로 이제 위로 여는 방식인데, 뭐 기본은 요렇게 수납장이 나옵니다.
그러면 기본은 쭉 여기가 들어가네요.
저는 이렇게 이제 하나로 연결이 돼서 이제 일체감 있게 되어 있는데, 조금 이제 고급스러움을 추구하시는 분은 요거를 이제 유상으로 선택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할 수가 있다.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위에 이렇게 먼지 쌓이고 하면 청소하기 귀찮잖아. 그러니까 굳이 유상 안 해도 뭐 할 수 있을 것 같은, 예, 그런 느낌이 들고, 세탁실에 와, 여기는 이제 장을 짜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는 이제 디피용으로 해서, 예, 창문도 있습니다.
음, 창문이 있나요? 오, 있네.
어, 예, 그래서, 어, 요렇게 이제 활용을 하실 수가 있다. 어, 요렇게. 이거 뭐 때문에 이렇게 <laughs> 했는지.
빨래 니트 같은 거 바로 털어서 여기 널어서 말리는.
음, 음. 아, 건조기에서 꺼내가지고 한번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뭐 그래도 되고 건조기 니트 같은 거는 건조기가 사용이 안 되잖아요.
어. 아, 안 돼요?
그거 바로 널어라.
아, 바로 널어서.
니트 쪼그라들지.
어. 아, 그래? 어, 그래서 저기 창이 있으니까 여기서도 충분히 뭐 그런 건조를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여기는 요렇게, 어, 장이 이제 되어 있는데, 요것도 냉장고 장은 아마 유상으로 될 겁니다. 될 거고, 자, 여기 안방에 들어오면, 어, 사실 안방이 생각보다는 조금 넓게 나와 있는 느낌이에요. 어, 나와 있고, 앞에 이제 이렇게 이제 발코니도 좀, 어, 넓어서, 어, 저기다 뭐 화분 같은 것도 놓고 뭐 있을 수 있게끔.
네.
자, 여기 얼핏 봤는데 내가 깜짝 놀랐습니다. 자, <laughs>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드레스룸이 이렇게 넓게 나 빠졌네. 아, 이거는 진짜, 어, 안에 들어와 보면 요렇게 여기도 이제 마창 구조로 되어 있어서, 어, 실제로 이제 습기 제거하는 요런 장비가 이제 설치는 되어 있긴 하지만 뭐 유상 품목이고, 굳이 이게 없어도, 예, 뭐 문만 열어놓으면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습기도 뭐 있을 이유도 없고, 예, 그렇게 되어 있고, 음.
안 해도 되겠어요. 저 잠깐 지나가면서 봤는데 화장실 와 너무 마음에 들어요.
화장실이 와. 그러니까 너무 이 거의 호텔급 아닙니까?
음, 건식으로 그죠?
예, 예, 이게 트리븐 어떤 그 메이커 한 몫을 하네. 요 안에 있는 요런 부분들이. 그리고 요쪽에 보면 넓게 이제 화장대도 설치가 돼 있고, 이거 화장대 말고 좀 고급스러운 단어가 있던데, 그 화장 파우더 룸, 아, 파우더 룸이라고 하더라고.
화장대 어떤 거요?
자, 그리고 자, 거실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가 그 ocean view가 보인다고 하던데, 그러면 팔십사 에이 타입이 이렇게 주황색으로 된 곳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바다가 어느 쪽입니까?
바다가 요쪽이에요.
아, 요쪽으로 바다가 되어 있고, 그러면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 요, 여기가 몇 동이죠?
네. 백육 동입니다.
아, 백육 동.
네.
백육 동 라인에 여기가 이제 로얄 동이 되겠네.
백육, 네. 네. 백육 동에서는
그럼 여기서 이제 ocean view가 가능하고, 그다음 여기 뭐 실개천 같은 게 흐른다고 하던데.
네, 요쪽으로 해서 실개천이 이렇게 아파트 주변으로
예. 예.
이제 인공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자연 하천인데 인공으로 이제 길을 뚫어 가지고 이제 아파트 주변으로, 야, 요새 같은, 혹시 거기 오리 같은 것도 살란가?
흐르게 돼 있습니다. 네, 자연 하천이 인공으로 만들어서. 네. 그, 거기까지는.
<laughs> 그까지는, 그까지는 모르겠고, 예, 그래서 어, 자연 친화적인 어떤 그런 이제 아파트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네요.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얼마 전에 청약이 끝났죠.
네.
예, 그래서 내가 원하는 동호, 로얄 동, 로얄 호수를 어떻게 구할 수가 있습니까?
네. 네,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천만 원 내시면 가능하세요.
천만 원 내고, 어쨌든 허지영 차장님을 찾아오면 로얄 동, 로얄 호수를 뽑아주시는 거죠.
네. 네. 네.
와, 이거 내 같으면 바로 이거부터 계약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빨리 일찍 와가지고 차장님한테 전화를 해서, 어, 천만 원 들고 와야 되겠네요.
네.
동호 지정을 하고 하면 되겠다.
네. 네. 계약금 오 퍼센트 내시면 계약 바로 가능하세요.
예, 예. 음, 그러면 이제 또 차장님한테 또 계약을 하게 되면 특별 혜택 같은 것도 당연히 해주시죠.
네, 사은품 많이 챙겨드립니다.
아, 사은품. 예, 그 자세한 내용은 직접 오셔서 차장님께 상담을 받아보시고, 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로얄 동, 로얄 호수 담당이라 하시니까, 예, 꼭 찾아주시고 꼭 좋은 호실 뽑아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창원트리븐 허지영 차장입니다. 계약 저희가 계약 조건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저희는 계약금이 일천만 원 정액제고요. 입주시까지 계약금 오 퍼센트, 전매 제한이 없고 발코니 확장 시 붙박이장이 제공됩니다. 이것이 저희 트리븐만의 장점입니다.
트리븐 창원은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칠 층 여섯 개 동 총 사백삼십사 세대로 구성되며 팔십사 타입과 백칠 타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일부 세대는 바다를 향한 포베이 구조로 설계되어 시원한 조망까지 가능하며 건폐율이 낮아 단지가 쾌적하고 숲속 쉼터 정원과 석가산 수경 공간, 어린이 물놀이터가 조성돼 가족 여가 활동에도 유리합니다. 또한 단지 인근에 풍호초등학교, 자운초등학교, 동진중학교, 동진여중이 있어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명문학원가가 가까워 자녀 교육에도 최적화된 입지를 갖추었습니다. 도보권과 차량 오 분 이내에 롯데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등 대형 쇼핑시설과 종합병원, 은행, 우체국, 시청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또한 케이티엑스 창원중앙역이 인접해 부산, 서울 등 전국 이동이 쉽고 시내 주요 도로망과도 잘 연결돼 출퇴근 교통 여건도 우수합니다. 트리븐 창원은 교육, 교통, 편의시설, 자연환경, 산업 인프라까지 고루 갖춘 프리미엄 주거지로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스마트 라이프와 미래가치 상승까지 기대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지입니다.